답답할 땐 오토바이 라이딩이 최고죠.
혹시 라이더라는 게 뭔지 아세요? 영어 사전에서 라이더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자전거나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이란 뜻 말고도 공식 문서의 추가사항, 부칙이라는 뜻도 있는데 공연 업계에서 쓰는 라이더는 바로 이 두 번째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아티스트 측에서 공연을 위해 필요한 갖가지 물품이나 서비스를 총정리해서 이러이러한 것을 준비해달라고 공연 기획사에 보내게 되는데 이 서류를 라이더라고 하거든요. 근데 몸값 비싼 톱 아티스트들은 라이더에 적는 요구사항이 정말 다양하고 까다로워요. 예를 들어 비틀스 멤버였던 폴 맥카트니 아시죠? 폴 맥카트니 측에서 이천이 년에 공연 기획사에 보낸 라이더를 보면 공연 당일 오전 열한 시까지 드레싱룸에 꽃을 갖다 놓아 달라면서 꽃의 종류와 색깔까지 정해줬는데 하얀 카사블랑카 백합이나 연분홍과 하얀 장미 혹은 여러 색깔의 프리지아로 꾸며달라면서 알레르기 때문에 돼지풀 같은 잡초는 또 빼달라, 뭐 이렇게까지 적어놨거든요. 결국 이런 라이더 하나만 봐도 이 아티스트가 평소에 뭘 좋아하고 또 뭘 싫어하는지 금방 파악할 수 있는 건데요. 자, 그런데 지난 이천구 년에 큰 화제가 된 공연 라이더가 있습니다. 바로 록그룹 오아시스의 웸블리 스타디움 공연 라이더였는데요. 영국 잡지 엔엠이 보도에 따르면 당시 오아시스는 공연 대기실에서 먹고 싶은 걸 라이더에 적었는데 거기 뭐라고 돼 있었냐면 작은 컵케이크, 매콤한 양배추 샐러드, 멕시코 음식과 더불어 작은 전투함을 가라앉게 만들 정도로 충분한 양의 술을 준비해달라, 이렇게 적었어요. 와, 전투함을 가라앉게 할 만한 양의 술, 정말 황당하죠? 아무튼 이 문구 하나만 봐도 오아시스가 얼마나 술을 좋아하는지 짐작할 만한데요. 자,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저는 주류탐험가 조승원이고요. 오늘은 설 연휴 특집으로 술을 너무나 사랑한 뮤지션들의 얘기를 들려드릴까 하는데요. 재미있고 신기한 얘기가 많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기네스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오아시스 노엘 갤러거를 직접 만나서 방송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 노엘 갤러거 하면 그 유명한 짤 다들 아시죠? 이천육 년 첫 내한했을 때 고기 많이 먹고 맥주 많이 마시는 게 몸매 관리법이라고 대답했던 거 기억하실 텐데요. 또 이런 일화도 있어요. 이천팔 년 시월 큐 매거진 인터뷰에서 노엘이 직접 밝힌 건데, 한 번은 오아시스하고 콜드플레이가 한 무대에 서게 됐는데 공연을 앞두고 콜드플레이 보컬 크리스마틴이 꽥꽥꽥꽥 소리를 지르고 있어서 노엘 갤러거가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라고 물었더니 크리스마틴이 아, 무대 오르기 전에 발성 연습하죠. 형님은 이런 거 안 하세요? 라고 하니까 노엘 갤러거가 어, 나 그런 거 안 해. 난 그냥 공연 앞두고 술 마셔 라고 했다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배철수 음악캠프 출연했을 때에도 했는데 배철수 선배님이 정말 박장대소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노엘 갤러거 뿐만이 아닙니다. 동생 리암 갤러거의 술부심도 장난이 아닌데요. 여러 인터뷰에서 내가 술 마시기 영국 챔피언이라고 허풍을 치거나 데킬라 한 병쯤은 두 시간이면 다 마신다 라고 떠들기도 했는데, 문제는 술 마시고 사건 사고를 하도 많이 일으켜서 툭하면 뉴스 사면을 장식했던 거 다들 아시죠? 대표적으로 천구백구십팔 년 캐세이 퍼시픽 항공사에서 리암 갤러거는 앞으로 평생 동안 우리 항공기는 이용할 수 없다라고 공식 발표를 했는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리암이 기내에서 승무원이 스콘빵을 안 줬다면서 만취 상태로 행패를 부리는 바람에 비행기가 회항 직전까지 갔던 일이 있어서 그런 조치를 취한 거였거든요. 또 투어 다닐 때 만취 상태로 횡설수설 인터뷰를 하거나 심지어 공연 도중에도 술에 취해 기이한 행각을 벌인 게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술 먹고 사고를 워낙 많이 쳐서 책 한 권에 적어도 모자랄 정도인데 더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오아시스 리암 drunk 이렇게 세 단어만 치시면 영상이 쫙 뜨니까 한번 보시고요. 아무튼 형이나 동생이나 모두 술을 지나치게 사랑하다 보니까 둘이서 술 먹고 싸움도 정말 많이 했는데 한 번은 펍에서 술 마시다가 크리스마스 노래 중에 가장 좋은 게 뭐냐를 놓고 말다툼을 하다가 급기야 "야, 너 따라 나와" 이러면서 술집 주차장에서 맞짱을 떴는데 그날 두 사람 얼굴이 모두 시퍼렇게 멍들었다고 해요. 근데 뭐 또 이 정도는 사실 약과입니다. 두 형제의 음주 혈투 하이라이트는 이른바 크리켓 배트 사건인데 몇 년 전 레코드 메카라는 사이트에 느닷없이 크리켓 경기할 때 쓰는 배트가 매물로 올라와서 거래가 됐는데 대체 이 배트가 뭐였냐? 바로 오아시스 형제가 만취해서 싸울 때 휘두른 배트였어요. 사연은 이렇습니다. 오아시스의 What's the Story Morning Glory 앨범 다들 아실 거예요. Wonderwall, Don't Look Back in Anger, Champagne Supernova 같은 히트곡이 수록된 최고의 명반인데 이 앨범 만들 때 노엘과 리암을 비롯한 오아시스 멤버들 모두 술을 엄청나게 마셨어요. 특히 그 유명한 Champagne Supernova 녹음할 때는 프로듀서와 엔지니어까지 모두 취한 상태에서 녹음을 하고 믹싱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사건은 Champagne Supernova 녹음을 모두 마치고 바로 그 다음 곡을 작업할 때 벌어집니다. 이날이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십사 일 일요일이었는데 노엘갤러거 혼자 보컬 파트 녹음을 하고 있을 때 리암이 펍에 가서 술을 마셨는데 그러다가 떡이 되도록 취해서 펍에 있던 손님들을 몽땅 다 데리고 스튜디오로 쳐들어와서 소란을 피운 거예요. 이걸 보고 격분한 노엘 갤러거가 리암 갤러거와 주먹다짐을 벌였는데 그러다가 스튜디오에 있던 크리켓 배트가 눈에 띄니까 이걸 집어들고 동생 리암을 흠씬 두들겨 팬 뒤에 달아나 버렸고 이후 몇 주 동안 이 노래 녹음이 중단됐는데 자, 그럼 여기서 퀴즈 하나 드릴게요. 리암의 음주 소동과 크리켓 배트 혈투 끝에 겨우 녹음을 마치고 세상에 나온 이 노래 대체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 모두가 사랑하는 오아시스 최고의 명곡 Don't Look Back in Anger입니다. 명곡의 탄생비화. 아, 너무 흥미진진하죠?
김 피디, 오아시스 형제가 사랑한 술 뭔지 알죠?
기네스요.
네, 제가 이미 주락이월드 영상에서 얘기를 했잖아요. 자, 그럼 기네스는 어느 나라 술이라고 그랬어요?
아일랜드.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일랜드를 대표하는 맥주인데요. 근데 희한하게 기네스를 사랑한 오아시스 형제가 실은 아일랜드 혈통이에요. 엄마 아빠 모두 아일랜드에서 넘어온 이민자거든요. 어쨌든 아일랜드 혈통인 오아시스 형제가 기네스를 얼마나 좋아했느냐, 정말 일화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먼저 이천구 년 일월 노엘과 리암 형제를 비롯한 오아시스 멤버들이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공연을 마친 뒤에 새벽 다섯 시까지 뒤풀이 파티를 했는데, 이날 술값을 계산한 노엘 갤러거가 공개한 영수증을 보면 정말 후덜덜합니다. 제임슨 위스키 열네 잔, 바카디럼 열두 잔에 스톨리치나야 보드카 열한 잔 등등해서 위스키, 럼, 진, 보드카, 데킬라에 와인과 여러 종류의 맥주까지 죄다 시켜서 섞어 마셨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마신 게 바로 기네스였어요. 오백칠십 밀리리터짜리 파인트 잔으로 무려 스물아홉 잔을 시켜서 먹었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기네스를 좋아하다 보니 리암 같은 경우는 큰 논란도 일으킨 적이 있는데요. 그룹 해체 직전이었던 이천구 년 V 페스티벌 때 오아시스가 첫째 날 공연을 마치고 난 뒤에 다음 날 공연을 전격 취소했는데, 공식적인 취소 사유는 리암이 후두염으로 목이 부어서 공연하기 힘들다는 거였는데, 나중에 형 노엘이 뭐라고 폭로를 했냐면, 첫날 공연을 마치고 나서 리암이 새벽까지 기네스 맥주를 퍼마셔서 공연을 펑크낸 거였다라고 했거든요. 이 주장을 뒷받침하듯 그날 리암이 기네스 맥주 마시는 사진까지 공개가 됐는데, 새벽 세 시에 여성 팬들한테 둘러싸여 마치 광고 모델처럼 자랑스럽게 기네스 캔을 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이런 걸 보면 노엘의 주장에 무게가 실리죠. 자, 그런데 리암뿐만이 아닙니다. 노엘 갤러거 같은 경우도 오아시스 홈페이지에 기네스 마신 얘기를 수도 없이 올리며 기네스에 대한 열렬한 사랑을 과시했는데, 뭐 기네스의 바다에서 술 친구를 잃어버린 것 같다라거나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기가 막힌 기네스 한 캔을 마셨다, 이런 글을 정말 여러 차례 올렸거든요. 근데 사실 기네스를 이렇게 사랑한 아티스트 오아시스뿐만이 아닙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전설적인 밴드 비틀스를 들 수 있어요. 다 아시겠지만 비틀스가 영국 리버풀 출신인데, 비틀스 공인 전기를 읽어보면요, 리버풀에서 활동하던 초창기에 단골 펍인 예크랙 같은 술집에서 항상 기네스를 마셨다고 돼 있거든요. 오아시스 두 형제가 가장 존경했던 밴드가 바로 비틀즈라는 걸 생각하면 이것도 참 신기한 우연입니다. 새해 다이어트 계획 세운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도 몇 킬로그램만 좀 뺐으면 싶은데요. 근데 저 같은 애주가가 다이어트 할 때 가장 힘든 거 뭔지 아시죠? 네, 바로 술입니다. 주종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술이란 게 열량도 높고 거기에 안주까지 곁들이면 이거 살 빼기 정말 힘든데요. 자, 그런데 나는 다이어트 할 때도 절대 술은 끊을 수 없다라고 공개적으로 밝힌 여성 아티스트가 있어요. 바로 팝 음악계에서 애주가로 소문난 레이디 가가인데요.
이분이 이천십일 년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나는 지금 drunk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라고 말했어요. 아니, drunk 다이어트라니 이게 대체 뭔 소린가 싶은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가 위스키를 너무나 좋아해서 다이어트 할 때도 위스키를 끊을 수 없었고, 그래서 위스키를 계속 마시는 대신에 요가 같은 운동을 열심히 해서 살을 빼고 있다, 뭐 이런 얘기였거든요. 듣고 보니까 뭐 별로 대단한 얘기도 아닌 것 같죠? 자, 어쨌든 다이어트 할 때도 술은 절대 끊을 수 없다고 말하는 레이디가가, 이분은 대체 얼마나 술을 좋아하고 많이 마시는 걸까요? 먼저 레이디 가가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요새는 좀 얌전해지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화려하고 파격적인 분장과 의상, 또 저세상 텐션을 폭발시키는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가 일단 떠오르죠. 특히 저는 이천십 년 비디오 뮤직 어워드 때 입고 나왔던 그 시뻘건 생고기 드레스, meat dress 잊을 수가 없는데요. 또 그 이듬해 그래미에서는 일명 알까기 퍼포먼스라고 해서 커다란 알에 들어있다가 부화하는 새처럼 등장했던 그 모습도 기억에 남고요. 또 하늘에서 내려와서 화끈하게 공연을 펼친 이천십칠 슈퍼볼 하프타임 쇼도 역대급이었는데요. 자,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저한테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이천십일 년 비디오 뮤직 어워드였어요. 아마 이 무대 기억하신 분들 꽤 많으실 텐데요. 그때 레이디 가가가 자기 내면의 남성적 자아인 조 칼데론이라는 부캐로 변신을 해서 히트곡 You and I를 열창했는데, 중간에 전설적인 퀸의 기타리스트 브라이언 메이가 등장해서 분위기가 고조되더니 급기야 레이디 가가가 맥주병을 들고 나와서 한 모금 마시기도 하고 무대에 막 뿌리고 피아노 위로 올라가서 몸을 마구 흔들어대는데, 와, 이 영상 진짜 끝내줍니다. 못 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보시고요. 암튼 이렇게 무대에서도 술을 마시고 뿌려댄 레이디 가가는 자기가 부른 노래에서도 술을 정말 자주 언급했는데요. 네 살 때부터 피아노를 친 레이디 가가는 히트곡 대부분을 직접 작사 작곡해서 불렀기 때문에 당연히 가사에도 자기가 사랑하는 술 얘기가 빠지지 않았던 거죠. 예를 들어 레이디 가가가 불과 십 분 만에 뚝딱 만들었다고 하는 Just Dance라는 히트곡을 보면요. 나 오늘 술 좀 많이 마신 것 같아. 아니 근데 뭐야, 마실 술이 없잖아.
I've had a little bit too much, much. Dance, can't find my drink, a man.
뭐 이런 가사가 나오고요. 이 집 앨범 히트곡인 Marry the Night에서는 술집에 가서 위스키를 높이 들고 바텐더에게 두 번 키스할 거야,
I'll hold my whiskey up high, kiss the bartender twice. I'm a loser.
이런 가사도 등장을 해요. 이거 말고도 술이 등장하는 노래 한두 곡이 아닌데요. 이분이 미국 씨비에스 시사 프로그램 식스티 미니츠에 출연해서 앤더슨 쿠퍼와 인터뷰를 할 때 뭐라고 했냐면, 나는 위스키가 없으면 곡을 쓰기 힘들다. 곡을 쓸 때 엄청나게 위스키를 많이 마신다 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I drink a lot of whiskey and I when I write.
You still smoke pot.
그러니까 레이디 가가한테는 위스키가 창작의 윤활유 내지는 창작의 연료가 아닌가 싶을 정도거든요. 특히 레이디 가가는 위스키 중에서도 제임슨을 끔찍히 사랑했는데 이천십이 년 아일랜드 더블린에서 공연할 때는 아예 제임슨 위스키 한 병을 무대에 들고 나와서 내가 제임슨 회사한테 단 일 달러도 받은 적이 없지만 나는 제임슨 덕분에 노래를 쓸 수 있었다라고 말하면서 무대 위로 불러낸 팬 여섯 명과 함께 제임슨 위스키를 나눠 마시기도 했거든요. 이렇게 레이디 가가가 제임슨에 대한 사랑을 고백하면서 실제로 제임슨 매출도 껑충 뛰어올랐는데 이천십삼 년 구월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는 제임슨 위스키 판매가 최근에 늘어난 요인 중 하나가 레이디 가가이고 레이디 가가 때문에 제임슨의 이미지가 젊어져서 소비가 늘었다라고 분석하기도 했거든요. 작년에 보니까 레이디 가가가 돔페리뇽 샴페인 모델로도 활동하는 것 같던데요. 제임슨 입장에서는 광고비 한 푼 안 받고 홍보를 해준 레이디 가가가 귀인 중에 귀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아시스와 레이디가가 얘기를 했는데 뭐 오아시스나 레이디가가 뿐이겠습니까? 술에 죽고 못 사는 아티스트들 정말 많잖아요. 제가 영상 앞에서 공연 준비 물품 목록인 라이더 얘기를 했는데 끝으로 술을 사랑하는 아티스트들의 라이더 얘기 조금만 더 해드릴게요. 우선 콜드플레이 좋아하는 분들 많으시죠? 영국 출신 콜드플레이의 라이더를 한번 봤더니 보드카 와인과 함께 맥주를 요청하면서 뭐라고 단서를 달았냐면 Not 유에스 beers, 즉 미국 맥주는 마시지 않겠다라고 적어놨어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같은 영국 출신인 팝스타 아델의 라이더에도 이와 비슷한 문구가 있는데요. 아델도 북미 지역에서 만든 맥주는 받아들일 수 없다. North American beer is not acceptable 이라고 적어놨거든요. 이런 것만 봐도 맥주 부심이 유난히 강한 영국인들이 가벼운 타입의 American pale lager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수많은 세계 각국 아티스트들의 라이더를 보면서 느낀 게 있는데 그건 바로 많은 음악 장르 중에서도 록 음악이 술하고 가장 친하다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록 뮤지션 중에 유난히 하드코어 술꾼들이 많다는 거였는데요. 대표적으로 미국 록밴드 푸파이터스 아시죠? 푸파이터스 라이더에 적힌 주류 요청 목록을 보면요. 쿠어스 캔 맥주만 세 상자 칠십이 캔에 microbrewery 맥주 반 상자 열두 병, 여기에 기네스 여섯 캔, 코로나 맥주 열두 병을 요청하고 와인도 레드 와인 세 병에 화이트 와인 세 병, 캐나다 위스키인 크라운 로열 한 병에 허브 리큐어 예거마이스터 한 병과 스카이 보드카 한 병까지 갖다 놔 달라고 적어놨거든요. 야, 대체 이 많은 술을 누가 다 먹을까 싶은데요. 이보다 더 특이한 밴드도 있습니다. 바로 미스터 브라이트사이드나 휴먼이란 히트곡으로 유명한 록밴드 킬러스인데요.
일단 쿠어스 라이트 맥주 서른여섯 병, 코로나 맥주 서른여섯 병, 프리미엄 맥주 스물네 캔, 사과주인 스트롱보우에 레드와인 두 병을 달라고 적어놓은 뒤에 도수 높은 증류주는 아예 요일별로 음주 계획을 적어놨는데요. 버번인 메이커스마크 위스키와 앱솔루트 보드카는 월수 금요일에 주고, 테네시 위스키인 잭 다니엘스와 진은 화, 목, 토요일에 준비해주고, 매주 일요일엔 제임슨 위스키와 데킬라를 달라고 적어놨더라고요. 와, 음주 계획표라니 정말 기가 막히죠? 자, 술이 있어 즐거운 세상 주락이월드. 오늘은 설 연휴 특집으로 술을 사랑한 뮤지션 얘기를 좀 풀어봤는데요. 시간 관계로 못한 얘기는 다음에 한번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 끝으로 술 생각나게 하는 노래도 하나 추천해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사랑하는 아티스트 딘딘이 부른 한남갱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에 여러분들 좋아하는 위스키 브랜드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한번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오아시스 형제들이 끔찍히 좋아했던 기네스 한 잔 시원하게 하면서 마무리할 텐데요. 자, 구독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야, 이 기네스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야, 야, 시원하다 진짜. 오아시스 노래가 생각나네. 어? So Sally Can Wait. <laughs> 좋네. 아, 맛있다.
All right. When you do that thing, you know you make me move.